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바탕으로 출애굽기 44번째 강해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책임에 관한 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책임에 관한 법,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을 주시고 그 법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 백성으로 그들이 또한 언약의 공동체를 화목함으로 이루어가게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을 주신다라는 것은요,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게 있어서는 매우 선진적인 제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까지 발굴된 고고학적인 그런 연구에 따르면 최초의 법전은 바로 기원전 18세기 바벨론의 함무라비 왕이 만든 282개 조항을 반포한 함무라비 법전이 있습니다. 이 법전에서 나와 있는 대표적인 조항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법이 있죠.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것은 기원전 15세기경으로 약 300년 뒤에 주어진 그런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게 모세가 함무라비 법전을 참고해서 만든 게 아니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그 세상의 법과 하나님이 주신 법에 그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대 근동의 법에서는 법이 주어지는 이유가 무엇인가? 왕이 왜 법을 만들었는가? 그것은 왕과 국가의 그런 통치를 정당화하고 통치 하에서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법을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억제하고 공동체를 유지하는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매우 소극적인 기능, 즉 이것을 어기지만 않으면 된다, 어기면 벌을 받을 것이다 라는 그런 소극적인 기능으로서의 질서 유지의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성경의 율법은 세상의 법과 차이가 있어요. 무엇이냐면 이 법을 어기지 않으면 된다가 아니라 이 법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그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적극적인 행동을 우리 가운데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즉 세상의 법은 이거 안 하면 돼, 이거 하지 마 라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난 이거 안 했으니까 난 괜찮아, 이게 됐지, 이러면 됐지 라는 정도라고 한다면은 성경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다 형제이고 자매이며 한 공동체이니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적극적으로 더 돌아보고 사회에 대한 더욱 능동적인 책임을 가짐으로써 언약 공동체의 화목을 유지해야 한다라는 데 있다는 거예요. <laughs> 네, 어렵죠? 쉽게 말해서 세상의 법은요, 이거 안 어겼으니까 나는 괜찮아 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법은 이거 안 여겼으니까가 아니라 이거 하지 말라는 그 주님의 마음이 무엇일까를 헤아려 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이거 안 했으니까 돼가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이게 법으로 정하지 않았어도 더 사랑의 마음으로, 더 적극적인 선함과 거룩에 대한 갈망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소 어려운 이해일 수 있지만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는 가운데에서 더욱 깊은 이 말씀 속에서의 이해를 발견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1절 말씀을 보시면요, 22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3절과 4절도 같은 맥락이에요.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함무라비 법전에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라는 비례의 원칙이 있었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 공동체 안에서의 책임은 만약에 내가 하나를 실수했다면 하나를 주는 게 아니라 4배, 5배로 갚을 수 있는 적극적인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내밀어라 하시고 겉옷을 달라면 속옷까지 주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적극적인 사랑의 원리가 오늘 십계명 이후에 있는 시내산에서 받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율법에도 담겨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를 피해를 줬으면 하나로만 갚는 게 아니라 4배, 5배로 갚을 수 있는 그런 적극적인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또한 이것은 우리 가운데 가중 처벌에 대해서도 얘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네가 이웃의 것을 도둑질하였다면은 그것은 단지 물건 하나 훔친 정도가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의 신뢰를 깨트리는 일이기 때문에 가중처벌을 예고함으로써 도둑질할 생각을 애초에 갖지 말아라 라는 엄격한 금지가 또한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도둑질하지 말라는 정도가 아니라 더 나아가서 서로에 대한 신뢰를 깨트리지 않도록 더 적극적으로 서로에 대한 책임, 서로에 대한 신뢰를 지켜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녀와 부모의 사랑의 관계, 언약의 관계는 자녀와 부모의 관계처럼 맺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로서 우리에게 비유로 나타나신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가 자녀와 부모의 관계로 형성이 되는 것이지요. 마치 그것처럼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있어서 형제로, 언약의 관계로 우리의 관계를 규정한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내가 누군가에게 한 가지 도둑질하는 정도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작은 피해를 주는 그것에 있어서도 내가 이 정도 피해 줬으니까 이 정도만 갚으면 되겠지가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이 이 정도 피해를 줬어도 받을 마음의 상처와 삶의 아픔과 이것으로 피해 벌써 삶의 여러 것들을 더 두루 둘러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마에 보면요, 잘 모르계시겠지만 해리포터처럼 흉터가 하나 있어요. 예, 별명이 여리포터였습니다. <laughs> 예, 해리포터처럼 그 이마에 흉터가 하나 있는데, 어렸을 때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뭐 한 3살쯤 됐을 때일까요? 그 정도 때에 이제 그 집에서 아버지 슬리퍼를 신고 계단을 내려가다가 그냥 콱 불러가지고 계단이 콱 찧었어요. 이거 누가 잘못한 거예요? 제가 잘못한 거잖아요. 제가 잘못해서 제가 넘어졌어요. 근데 누구 마음이 아파요? 엄마 <laughs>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게 언약 관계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잘못했고 저 사람이 어떤 실수 혹은 내가 저 사람에게 어떤 실수를 할 만큼 여지를 줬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문제야라고 분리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고 그 사람의 피해가 나의 피해가 되고 그 사람에게 어떤 내가 피해를 입히고 책임질 일이 있다면 내가 1로만 받는 게 아니라 10, 100으로 내가 느끼는 것, 이게 언약 관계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또 바울이 우리 가운데 말한 생명의 공동체는 무엇입니까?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는 거예요. 그게 언약 공동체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법은 바로 그렇게 우리가 언제 울어야 되는지, 어떻게 웃어야 되는지, 내가 다른 사람을 울게 했다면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이것에 대한 최소의 기준을 마련해 준다는 것이지요. 즉 오늘 말씀처럼 내가 만약에 누군가의 소를 한 마리 도둑질해서 5마리로 갚으면 됐지, 이게 아니라 그만큼 내가 누군가에게 해를 끼쳤다면 그 사람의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더 넓게 둘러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게 율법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법, 이것이 사회적 법과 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오늘 2절과 3절 말씀에 살펴보면요, 밤중에 도둑이 들어왔을 때 그를 쳐 죽이는 것은 괜찮다고 해요. 그런데 낮에 도둑이 들어왔을 때에 그를 쳐서 죽이면은 그것은 고의적인 의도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금지한다는 것입니다. 네, 우리 밖에 누가 문을 못 열고 계시는데 한번 들여다봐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자, 성경은 이게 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냐면은 의도적인 보복에 대해서 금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뢰를 깨트리는 쪽도 문제지만 이것을 책잡아서 자신의 감정적인 보복의 수단으로 형제 자매를 해하는 것을 금지한다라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우리 집 도둑질을 했어. 그런데 잘 걸렸다. 이때 네가 나한테 지금 실수했으니까 내가 안 그래도 너한테 쌓인 게 있었는데 이것을 너한테 다 갚아버리겠어. 이런 식으로 낮에 그가 누군지를 알고 그에게 내가 보복하고자 하는 악의를 가지고 갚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밤중에야 누가 와서 뭘 하는지를 모르니까 도둑이 들어왔을 때 뭐 가령 이렇게 뭐 어떻게 해를 가해도 이거는 정당방위가 되는데 누군지 뻔히 보고 그 이후에 해를 가하는 것, 너 잘 걸렸어. 빌미를 잡아서 나의 복수를 하는 것, 이것은 성경이 엄격히 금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성경의 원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는 이렇게 말하곤 하죠. 너도 그렇게 했잖아. 너 나한테 한번 피해준 적 있잖아. 너 나한테 함부로 말한 적 있잖아. 너 나한테 함부로 한 적 있잖아. 그런데 이 사람이 나한테 한번 잘못하면요, 너 딱 걸렸어. 내가 널 다 갚아버릴 거야. 지금까지 내가 쌓아놨던 거, 내가 다 적어놨던 거, 내가 다 기억했던 거, 이참에 그냥 한 번에 다 갚아버릴 거야. 이와 같은 감정과 분노의 연쇄 작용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게 우리의 삶에 매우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부부관계에서도 매우 자주 나타나요. 부부관계에서도 이 사람이 나한테 잘못한 게 있으면요, 내가 그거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하나 잘못하면은 너 딱 걸렸어. 너 예전에 이랬고 내가 처음에 결혼식 할 때 내가 말했지 하면서 결혼 처음에서부터 쭉 나오는 거예요. 10년, 20년 살아도 살아오면서 쌓여졌던 내 모든 감정의 응어리를 쏟아내고자 하는 게 우리의 본성이라는 것이지요. 그것이 부부관계든 우리의 언약 공동체 안에서든 교회에서든 누구에게든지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낮에 딱 봤을 땐 누구인지 보고 너의 감정의 그 응어리를, 감정의 분노의 연쇄작용을 쏟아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당신이 나한테 먼저 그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해도 돼. 당신이 나에게 상처 줬으니까 나도 당신한테 상처 줘도 돼. 당신이 나한테 좋은 말 안 하니까 나도 당신에게 좋은 말 안 해도 돼. 그래놓고 말하죠. 네가 좋은 말 하면 나도 좋은 말 할게. 네가 잘하면 나도 잘할게. 그런데 이건 성경적인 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적인 원리는 무엇입니까? 저 사람이 나에게 악을 행하더라도 나는 선으로 갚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한테 함부로 말했더라도 네가 나한테 그렇게 했으니까 나도 그렇게 할게가 아니라 네가 나한테 그렇게 했어도 나는 너에게 선으로 대할 거야. 언약 관계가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대하고 계시고 우리가 우리 서로에게 그렇게 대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이제 2절과 3절 말씀에 나타나는 그 성경 말씀의 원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더 나아가서 연좌죄에 대해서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죄는 그 사람에게서 그 사건으로 끝내라 라는 것이죠. 신명기 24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각 사람이 각자가 잘못한 걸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지 그 사람과 관련된 관계들 어떤 그것을 다 그냥 끌어다가 그냥 쉽게 말해서 싸잡아서 비난하고 비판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흔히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래요. 여러분, 요즘은 청년들이나 이렇게 젊은이들이 부모님과 같이 교회를 다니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부모님이 교회에서 열심히 활동을 할수록 이게 사람이 다 잘할 수만 없잖아요. 그러면은 부모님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이 왈가왈부 나오게 되고, 그럼 그런 시선을 가지고 야, 얘가 누구 장로님 아들이래, 누구 권사님 딸이래 라고 하면 그걸 그렇게 듣기가 싫다는 거예요. 왜 부모님의 일을 나에게까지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하느냐? 그래서 가족들이 같이 다니는 교회가 요즘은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단지 어떤 한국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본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어떤 누구의 학부모를, 내가 누구의 부모를 미워하면요, 그 자녀도 밉게 보이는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와 같은 악한 마음들을 계속 발전시키고 키워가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낮에 도둑질한 그 사람이 보일 때에 그를 치지 말라라는 말씀의 원리가 있다는 거예요. 에스겔서 18장 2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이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다고 아들이 이가 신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우리 공동체 안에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연좌제적인 이런 감정의 분노의 연속성상에 있는 어떤 문제들을 우리가 끊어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의 분노를 자꾸 키워가고 자꾸 붙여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어떤 분노의 사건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분리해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마음의 평화, 이와 같은 평화는요, 그런 내 삶의 문제를 다 이렇게 뭉뚱그려서 막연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갖기가 어렵습니다. 이 문제는 이거야 라고 분리해서 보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한쪽 귀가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길을 가다가 제 좀 멀리 왼쪽, 제 왼쪽 귀가 안 들리는데 왼쪽 저기 멀리서 누가 저한테 인사하면요, 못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목사님은 왜 이렇게 인사를 안 받으세요? 저 무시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나는 이게 안 들려서 못 들었는데 이제 그분은 그런 상황을 모르고 내가 왜 인사를 해도 왜 인사할 때마다 안 듣느냐, 안 받느냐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제가 너무 미안하고 죄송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마음을 이제 그렇게 찝찝하게 이제 이렇게 풀지 못하고 이렇게 하고 나서요, 볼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들까요? 불안하고 긴장되고 어디서 나를 또 부르는 거 아닌가? 또 그분이 나를 쳐다볼 때 무표정으로 보면요, 아, 또 내가 기분 상하게 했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나의 어떤 개인적인 착각일 수 있지만 이와 같이 내 마음의 감정과 서운함과 분노를 키워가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그것으로 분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어떤 말을 했다고 해서 그것을 내 감정에 덧붙여가지고 막 키워서 생각하면요, 누가 힘들어요? 나만 힘든 거예요. 그냥 저 사람이 나한테 혹 뭐라 했다면요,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아, 저 사람은 그런가 보다, 좀 분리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거죠. 사실 마음의 평화는 내 마음에 응어리들이 막 쌓여져서 불순물들이 정리가 안 되는 이것들을 좀 분리하고 정돈하고 질서를 잡는 데서부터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리고 나 자신에게 있어서도, 우리 언약 공동체 안에 있어서도 다른 사람의 죄 혹은 감정적인 연결선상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좀 독립적으로 분리해서 나에게 어떤 피해 의식으로 혹은 방어 기제로 혹은 내 안에 분노의 연쇄작용으로 보지 않고 끊어낼 수 있는 지혜와 분별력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성경은 또한 5절 말씀에 보시면은 배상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오늘 계속해서 이 책임, 공동체 안에서의 어떻게 하면 화목을 이루어가는가에 대한 실제적인 원리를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는데요. 5절부터로 보면은 배상에 대한 법을 말합니다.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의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만약에 내가 내 짐승이 풀어놓았는데 남의 밭에서 피해를 줬다면요, 그것을 무엇으로 갚으라고 합니까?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하라는 거예요. 언약 공동체를 적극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바로 이와 같은 적극적인 사랑의 책임이 필요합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어떤 피해를 입었거나 내가 저 사람에게 원하도 원치 않았던 어떤 피해를 끼쳤다면요, 그것을 우리는 나의 최선의 정도가 아니라 최고로 우리는 화해와 용서를 위한 과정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쳤다면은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이 정도 피해를 끼쳤다 생각하니까 이 정도 하면 되겠지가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더 큰 최고의 좋은 것으로 나의 사죄를, 나의 용서의 마음을, 미안한 마음을 그에게 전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공동체 안에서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실 어때요? 가까울수록, 가족일수록, 교회일수록 나랑 친하니까 나의 책임을 어떻게든 축소하고 경감하려고 합니다. 내가 미안한 게 있으면요, 어떻게든 최소한으로 미안함을 보상하려고 해요. 하나가 미안하면 그 하나가 미안한 정도로만 이렇게 사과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미안한 게 있으면 그것을 이만큼으로 갚아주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언약 공동체 안에 서로를 향한 신뢰와 서로를 향한 친밀감이 더 깊어지고 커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와 같은 성경의 원리가 우리의 삶에 제대로 적용되고 있습니까? 우리는 아마 내가 누군가한테 잘못한 게 있어도 에이 뭐 그런 거 가지고 그 사람이 그래 라고 하면서 지나갈 수 있어요. 내가 이 정도 피해를 입혔으면 내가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라고 나 스스로를 안위하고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혹 나로 인해 누군가가 마음이 상했다면 예수님께서 작은 소자 하나가 그 마음을 상하게 되면은 연자 맷돌을 목에 달고 뛰어들어라, 물속에 뛰어들어라 하신 것처럼 그 사람에게 내가 어떤 작은 걸로 상처 준 게 있지 않을까, 피해 준 게 있지 않을까, 내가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든 오늘 내가 밭에 동물을 풀어놨다고 이 동물이 그걸 먹을지 먹지 않을지는 내가 의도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의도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일에 내가 가장 좋은 것으로 갚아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언약 공동체 안에서의 화목의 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피해 입은 입장이라면 어떻겠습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잘못했어요. 누군가가 나에게 예를 들어서 옷에 커피를 이렇게 엎질러 가지고 얼룩이 졌어요. 그래서 이거 나는 괜찮아요. 그냥 세탁비 그냥 정도만 주세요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세탁비도 주고, 막 그 다음날, 사이즈를 몰라서 하나 와이셔츠 하나 사왔어요. 막 이것도 주고, 그 다음 주에는 또 와가지고, 이제 또 막 다른 것도 막 어떻게든 위로하려고 하고 하면요. 어때요? 미운 마음, 상처 입은 마음이 어때요? 황송한 마음으로 바뀝니다. <laughs> 오히려 사과 받아야 될 쪽이 약간 부담스럽다 할 정도로 하는 게 치유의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반대로 행하죠. 가까울수록, 교회 아닐수록, 야, 너 다 사랑해야 돼, 용서해야 돼. 내가 이거 잘못한 거 가지고 뭐 그렇게 그러냐. 네가 쪼잔한 사람이야. <laughs> 아니, 피해 입은 사람을 쪼잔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요, 다툼이 있고 갈등이 있어도 화해의 일들이 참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은 강요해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예요. 용서를 저 사람이 하던 안 하건 그건 그 사람의 몫입니다. 하지만 용서를 구하는 입장에 있어서는요, 나의 가장 좋은 것으로 해야 한다는 것이 오늘 성경이 말하는 책임에 대한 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성경의 원리를 우리의 삶에 적용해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또한 말씀의 14절 말씀에 보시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내가 만약에 나귀를 한 마리 빌려왔어요. 그런데 이 나귀에 어떤 질병이 있었는지 어떤 상처가 있었는지 모르는데 데려왔어요. 근데 하필이면 주인이 없을 때 이 나귀가 우리 집에서 죽었어요. 그럼 이거 누구 책임이에요? 여러분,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만약에 나귀가 그렇게 죽으면요? 그쵸? <laughs> 야, 너는 왜 나귀를 줘도 아픈 나귀를 빌려줬냐? 아, 얘가 하필이면 우리 집에서 죽을 게 뭐야? 아유, 재수없게 우리 집에서 죽었어. 아마 우리는 이런 식으로 나의 책임을 면피하는데 급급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우리 안에 손해보기 싫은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어떻게 하면 책임을 질까가 아니라 내 책임 어떻게 하면 피할까를 생각해요. 여러분, 만약에 그러면은 그 나귀를 빌려온 집이 여러분들 아들 집이라고 해보세요. 아들 집에서 빌려온 나귀였어요. 근데 나귀가 죽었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사주죠. 더 좋은 걸로 사주죠. 전화해가지고, 야, 너는 엄마한테 보낸 나귀를 뭐 이런 걸로 보냈냐? 안 그렇다는 거죠. 왜죠? 내가 사랑하는 내 아들이니까 기꺼이 피해보고 손해보고 하는 거 내가 감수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실은 언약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대해야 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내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바라볼 때에도 내 아들을 바라보듯 내 딸을 바라보듯 나의 부모를 섬기듯 우리가 서로를 그렇게 바라보고 존중하고 서로에 대한 언약적인 책임을 져가는 게 책임에 대한 법이지, 나는 이 정도 딱 지켰으니까 됐어. 이 정도까지 나의 손해보지 않도록 내가 딱 이 정도의 어떤 법에서 정한 기준에 딱 맞게 할 거야. 여기서 이제 분쟁이 생기면 교회 안에서도 소송 걸고 법정 가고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언약 공동체 안에서는 서로가 서로에게 기꺼이 손해보는 것을 감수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을 가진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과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언약 공동체 안에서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색해서는 안 돼요. 내가 손해보는 거 그거 가지고 인색해서는 안 됩니다. 적어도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언약 공동체 안에서 억울하게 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교회에서 돈을 많이 떼먹은 편일까요? 뗀 편일까요? 뗀 편이에요? <laughs> 제가 떼먹은 게 아니라 떼먹힘을 당한, <laughs> 떼인 편이죠. 네, 맞아요. 떼인 편이죠. 값없이 이렇게 많이 섬기고 또 사랑하고 나눠주고 아낌없이 이렇게 막 해요. 그런데 그만큼 저한테 돌아오냐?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거 가지고 제가 내가 손해봤으니까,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저 사람한테 내가 밥을 몇 번 사줬고 커피를 몇 번 사줬고, 저 사람 내가 5,000원 커피 사줬고 저 사람 4,000원 사줬으니까 다음엔 내가 반드시 6,000원짜리 얻어먹으리라. <laughs> 이렇게 바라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나에게 주시고 나에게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하신 모든 물질과 모든 시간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내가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요, 내가 결코 손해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하면요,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 우리의 모든 것, 언약적인 책임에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청지기의 삶이란 걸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아무런 대가 없이 많이 사주고 또 때로는 분명 n분의 1로 하기로 했는데 그 제대로 n분의 1로 돌아오지 않는 걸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행사를 치러도 꼭 무임승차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교회는 누가 무임승차를 했어, 이걸 찾아내야 돼 라고 해서 값을 물리는 게 아니라, 그래, 저 사람 무임승차했으면 내가 조금 더 내지. 넉넉한 그 마음이 있는 게 사실 교회 안에서의 사랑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다른 이웃을 위해서, 형제 자매를 위해서 내가 손해보면은 그 사람이 알까요? 모를까요? 제가 보니까 모르더라고요. <laughs> 사람은 몰라요. 근데 누구나 아세요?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내가 너한테 맡겼는데 이 맡긴 것을 네가 인색하게 쓰느냐? 그러면은 하나님도 우리에게 인색하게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꺼이 넉넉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기꺼이 나누고 그 서로에 대한 언약적인 책임을 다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더욱 눌러 흔들어 차고 넘치기까지 부어주시는 거예요. 단지 물질만이 아닙니다. 시간도 그렇고요. 우리의 모든 관심도 그렇고 마음의 책임과 서로를 향한 마음의 어떤 온도와 그 마음의 사랑의 밀도를 모두 포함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럴 때가 있어요. 어떨 때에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종종 어떤 이렇게 나를 한 번 붙잡으면은 막 2시간, 3시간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어떻게 합니까? 야, 나는 빨리 뭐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에도 이 사람이 너무 진지하게 너무 자신의 속 깊은 얘기를 하고 있으면요, 2시간, 3시간 들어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그 시간을 손해보는 겁니까? 아니에요. 이 세상의 관점에서는 내가 그만큼 시간을 손해보는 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못했으니까 손해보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손해가 손해가 아니라는 거죠. 왜요? 우리는 그 시간만큼 예수님의 귀가 되어서 그 사람의 마음을 들어준 거예요. 예수님의 손에 위로의 혀가 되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해 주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누가 갚으십니까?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많이 들은 사람일수록 오래 살 줄 믿습니다. <laughs> 네. 이거는 장수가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갚아주시는 원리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배상에 관한 책임에 관한 이 법은요, 바로 우리에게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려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사는 삶이 아니라 내가 만약에 손해를 끼쳤다면은 하나로 갚을 게 아니라 4배, 5배로 갚을 수 있는 그런 더욱 적극적인 책임을 지고, 누군가가 나한테 손해를 끼쳤다면은 내가 그것에 있어서 어떻게든 기를 쓰고 받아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넉넉하게 너그럽게 용서하는 마음이 있고, 또 내가 어떤 책임에 대해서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요, 내가 하나를 아니라 열을 책임질 수 있는 아비의 마음, 어미의 마음, 형제의 마음, 사랑의 마음, 적극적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렇게 공동체가 다 사랑이 있고 서로 이렇게 생명력이 있고 서로 이렇게 넉넉하게 서로가 서로를 책임지는 모습이 있다면요, 이 공동체는 세상 어느 공동체보다 듬직하고 믿음직스럽고 나에게 의지가 되어지고 또 서로가 서로의 성숙함을 닮아가고 싶은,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 배우고 싶은 모습을 가진 사람들의 그 모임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메이커스 공동체를 이런 공동체로 만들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이건 누가 하는 일일까요? 바로 우리 모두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교회에서 어린이 부서에 간식을 하는데 아이들이 한 20명 돼요. 요구르트를 20줄을 사오면은 이건 탁 너무 인색하잖아요. 그래서 25개 정도, 왜냐면 20명이면은 더 올 때도 있고 덜 올 때도 있으니까 넉넉하게 사가자라고 한 거예요. 근데 어떤 엄마가 이렇게 올렸대요. 그 주에 25개를 사갔는데 이렇게 27명이 왔나? 25개 사갔는데 덜 온 거죠. 덜 와가지고 이게 남았으니까 이 남은 거에 대해서 나는 회비를 돌려달라. 아이 참 몇백 원, 몇천 원 하는 그건데. 여러분 그 몇백 원, 몇천 원이 없다고 큰일 날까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삶은요, 티끌 모아 태산이 아닙니다. 티끌 모아 티끌이에요. 그런데 그 티끌을 선한 일에 쓰면 하나님이 그 그릇을 차고 넘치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인색하지 마시고 서로가 서로에게 더 적극적으로 아비의 마음, 어미의 마음으로 내 거를 오히려 퍼주면 퍼줬지 그런 넉넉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물질뿐 아니라 우리의 시간, 우리의 봉사, 우리의 헌신, 교회를 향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삶에서 넉넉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찬양하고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